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대학교 청주한방병원 한방재활의학과 진료교수이자 척추신경추나의학회 대전 충청지부 교육위원 맡고 있는 조동찬입니다. 네, 측만증은 크게 특발성 측만증과 기능적 측만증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네, 특발성 측만증은 이름 그대로 원인 불명, 아직까지 뚜렷이 밝혀지지 않은 원인에 의해서 사람이 성장하는 과정 중에 척추뼈 자체가 휘어진 형태로 자라나면서 형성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발성 측만증에 대한 치료 목표는 휘어진 구조를 올바르게 바로잡는 교정치료의 목적이라기보다는 어, 성장기를 거치면서 척추에 휘어지는 정도가 더 심해지거나 진행되는 것을 좀 방지하고 더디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통상적으로 사람의 성장이 끝나는 어, 여자의 경우에는 만 십육 세, 남자의 경우는 만 십팔 세까지를 어, 관리에, 관리가 필요한 시기로 보고요. 그 안에 가능한 빠른 시기에 발견해서 조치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음, 척추의 틀어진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힘을 가해주거나 어, 환자가 능동적으로 스스로 시행할 수 있는 운동 또는 한의사가 보조해줌으로써 수동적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한의학적인 운동치료를 병행함으로써 앞서 말씀드린 그 성장이 끝나기까지의 그 시기 동안에 어, 척추의 틀어짐이 더 진행하지 않도록 방지해주고 어, 더 가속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방향으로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기능성 측만증은 어, 특발성 측만증과는 반대로 어떠한 특정한 원인이 있어서 그에 기인한 결과로서 척추가 틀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을 어, 표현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흔히 드는 예로 환자의 잘못된 자세나 습관에 의해서 어떤 특정한 부분, 예를 들어 발이라던가 골반 부위에 틀어짐이 발생해서 사람이 어, 수평을 유지하기 위해서 척추가 휘어지게 되는 경우를 어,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또는 어, 흔치 않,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음, 과거에 다리 부분에 뭐 골절상을 입었다던가 하는 어, 해부학적으로 다리 길이의 차리, 차이를 유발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에 의해서 어, 기능적인 측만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척추가 휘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요인이 되는 어, 기저에 숨겨져 있는 다른 틀어진 부분들을 찾아서 어, 원인이 되는 부분을 교정해줌으로써 척추는 자연스럽게 원래 위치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치료 과정이 되고요. 어, 흔히 발로 예를 들면 발이 원래 평발이 아니신 분들인데 앉아있거나 서있을 때는 정상적인 발로 관찰이 되는데 일어서거나 걷거나 이런 와중에 발이 무너져서 평발화가 되는 과정들이 어, 흔히 관찰됩니다. 이럴 경우에 양쪽 발에 높이 차이가 생기게 되고 이로 인해서 어, 전신적인 좌우 대칭이 맞지 않게 되면 이에 대한 보상으로 척추가 한쪽 방향으로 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 발을 교정함으로써 양쪽의 비대칭 상황을 해결해주면 그 위에 얹혀져 있는 척추는 자연스럽게 제 위치를 찾아, 찾아서 회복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겠습니다.